Xin chào mọi người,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같이 단어 lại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lại 단어는 뜻 여러 가지 있는데 오늘은 진짜 자주 사용하는 표현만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수업은 우리 같이 다섯 표현만 공부할 거예요. Lại 단어는 위치 다르면 뜻도 달라요. 첫 번째 표현은 lại 그냥 동사예요. 오다. 오다 다른 뜻 있잖아요. đến. 근데 lại 하고 đến 약간 달라요. Lại는 가까운 장소 이동할 때만 사용하고 말하는 사람한테 가까이 이동할 때. 네, lại 오다, 이리 오다, 가까운 곳으로 갔다 오다 그 의미예요. 그러면 순서 보세요. 동사이니까 다른 동사 위치 똑같죠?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장소. 예문 같이 보세요. 이 경우는 몇 개밖에 없어서 여러분 그냥 외우세요. 첫 번째 예문 따라해 보세요. Em lại đây. 다시 해보세요. Em lại đây. 아, 이 경우는 lại đây 많이 사용해요. 이리 오세요. 이리와. 동생 이리와. 그 뜻이에요. 네, lại đây. 두 번째 예문 따라해 보세요. Mời bạn lại nhà mình chơi. 한 번 더 보세요. Mời bạn lại nhà mình chơi. 무슨 뜻이에요? Mời는 뭐뭐 하세요. 이 표현은 우리도 한과에서 배웠어요. Bạn, 너, you이죠? Lại nhà 보통 같이 사용해요. Lại nhà mình, 나의 집으로 오세요. 그 의미예요. Lại nhà mình chơi. 여기는 lại chơi는 놀러 오다라는 뜻이에요. 결합하는 표현이에요. Mời bạn lại nhà mình chơi. 친구한테 나의 집으로 놀러 오세요. 그 의미이죠. 이 표현은 lại 대신에 đến 사용해도 되죠? Mời bạn đến nhà mình chơi도 돼요. 좋아요. 세 번째 예문도 따라해 보세요. Đừng lại gần tôi. 다시 해보세요. Đừng lại gần tôi. đừng 뭐뭐 하지 마세요. 그 의미이고 lại gần 뭐예요? Lại gần는 가까이 오다라는 뜻이에요. Tôi, 나. Đừng lại gần tôi, 나에게, 내게 가까이 오지 마세요. 그 의미예요. 네, 좋아요. 이제는 예문 다 다시 한번 더 읽어보세요. Em lại đây. Mời bạn lại nhà mình chơi. Đừng lại gần tôi. 자연스럽게 한번 더 읽어보세요. Em lại đây.
Mời bạn lại nhà mình chơi. Đừng lại gần tôi. 네, 잘 썼습니다. 여러분, lại 동사는 여기 몇 경우만 있으니까 여러분 외우세요. 좋아요. 두 번째 표현 같이 보세요. 두 번째 표현은 동사 플러스 lại입니다. 동사 플러스 lại 경우에는 두 가지 있어요. 여러분, 첫 번째 경우는 다른 방법 없어요. 그냥 외우세요. 그런 동사는 보통 lại 같이 사용해요. 한 단어 한 단어씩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보세요. Dừng lại. Dừng lại는 멈추다, 세우다 라는 뜻이에요. 원래 dừng은 멈추다라는 뜻인데 베트남 말할 때 보통은 lại 같이 사용해요. 그래서 그냥 dừng lại 같이 사용해요. 두 번째 단어도 보세요. Quay lại. Quay lại 많이 봤죠? 많이 사용했죠? 돌아가다. 그 의미예요. 네, quay lại. 그리고 đứng lại. 갔다가 거기서 베트남 말로 đứng lại라고 말해요. 네, đứng lại, 멈춰 서다. 네, 서다. 그 의미예요. 그리고 lùi lại. 네, 후진하다. 이거 앞으로 가다, 뒤로 가면 lùi lại라는 뜻이에요. 네, lùi lại. 그리고 trả lại, 돌려주다. 이런 경우는 특히 돈, 물건 살 때 또 많이 사용해요. 아니면 어떤 것은 빌려서 다시 돌려줄 때 trả lại 사용해요. 그리고 hoàn lại. Hoàn lại는 환불하다라는 뜻이에요. Hoàn lại. 이런 동사들은 보통 lại 같이 사용해요. 지금 예문 같이 보세요. 첫 번째 예문 따라해보세요. Anh hãy lùi xe ô tô lại. 다시 보세요. Anh hãy lùi xe ô tô lại. 무슨 뜻이에요? Anh, 형 오빠한테 말하니까 anh hãy 뭐뭐 하세요. 위에 보세요. 후진하다 라는 뜻이죠. xe ô tô는 자동차. Anh hãy lùi xe ô tô lại 무슨 뜻이에요? 형, 오빠, 자동차 후진하세요 라는 뜻이에요. 네, anh hãy lùi xe ô tô lại. 사람이면 그냥 anh hãy lùi lại죠. 좋아요. 두 번째 예문 따라해보세요. Chúng tôi cần nhượng lại cửa hàng. 한 번 더 해보세요. Chúng tôi cần nhượng lại cửa hàng. 무슨 뜻이에요? Chúng tôi, 우리, cần 필요하다, nhượng lại, 네, 할양하다라는 뜻이에요. 땅이나 물건은 다른 사람한테 팔고 싶을 때 사용하는 단어예요. Nhượng lại cửa hàng. cửa hàng는 가게. 우리는 가게 할양할 필요하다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가게를 팔고 싶어요. 간단하게 해석하면 좋아요. 세 번째 예문 따라해보세요.
Chúng tôi muốn hoàn lại tiền. 다시. Chúng tôi muốn hoàn lại tiền. 무슨 뜻이에요? Chúng tôi 우리 muốn 뭐뭐 하고 싶다. hoàn lại 아까 뭐예요? 환불하다라는 뜻이죠. tiền은 돈이고 hoàn lại tiền은 어떤 물건은 샀어요. 근데 그 물건은 무슨 문제 생기거나 아니면 그냥 좋아하지 않을 때 환불하고 싶어요. 그 물건은 돌려주고 돈 다시 받는 거예요. 그래서 hoàn lại tiền 사용해요. 네, chúng tôi muốn hoàn lại tiền. 우리는 환불하고 싶어요 라는 뜻이에요. Hoàn lại. 네, 좋아요. 마지막 예문 따라해 보세요. Tôi trả lại chị ấy quyển sách này. 다시 해보세요. Tôi trả lại chị ấy quyển sách này. 무슨 뜻이에요? Tôi, 나, trả lại, 돌려주다이죠. Chị ấy, 그 언니, 그 누나, quyển sách này, 이 책. 아마 이 사람은 책 그 언니한테 빌렸어요. 지금은 다시 돌려주는 거죠. 내가 그 언니에게 이 책은 돌려주다 라는 뜻이죠. Tôi trả lại chị ấy quyển sách này. 좋아요. 이제는 예문 다 다시 한번 더 읽어보세요. Anh hãy lùi xe ô tô lại. Chúng tôi cần nhượng lại cửa hàng. Chúng tôi muốn hoàn lại tiền. Tôi trả lại chị ấy quyển sách này. 자연스럽게 한번 더 읽어보세요. Anh hãy lùi xe ô tô lại. Chúng tôi cần nhượng lại cửa hàng. Chúng tôi muốn hoàn lại tiền. Tôi trả lại chị ấy quyển sách này. 네, 잘 썼습니다. 이제는 우리 같이 두 번째 경우 넘어가요. 두 번째 경우는 동사 플러스 lại 위치 똑같죠? 근데 이 경우는 다시라는 뜻이에요. 다시 뭐뭐 하다. 첫 번째 예문 보세요. Hẹn gặp lại. 다시 해보세요. Hẹn gặp lại. 무슨 뜻이에요? 또 만나요 라는 뜻이죠. Hẹn은 여기는 약속이고 gặp는 만나다, lại는 다시. 네, hẹn gặp lại 또 만나요. 많이 봤죠? 두 번째 예문 또 따라해보세요. Yêu lại từ đầu. 다시 yêu lại từ đầu. 사실은 이거는 베트남 노래 제목이에요. 네, yêu lại từ đầu. Yêu는 사랑하다, lại는 다시, từ đầu는 처음, 처음부터 다시 사랑하다라는 뜻이에요. 네, yêu lại từ đầu. 이 노래는 좋아요. 여러분 한번 들어보세요. 좋아요. 세 번째 예문 따라해보세요.
Tôi đang ôn tập lại tiếng Việt. 다시 해보세요. Tôi đang ôn tập lại tiếng Việt. 무슨 뜻이에요? Tôi 나 đang 뭐뭐 하고 있다. ôn tập는 복습하다라는 뜻이에요. 복습하다, ôn tập lại, 다시 복습하다. Tiếng Việt, 베트남어. 내가 베트남어를 다시 복습하고 있어요. 라는 뜻이에요. 여러분은요? Mọi người cũng đang ôn tập lại tiếng Việt phải không? 좋아요. 네 번째 예문 따라해보세요. Chúng tôi phải đàm phán lại với khách hàng. 다시 해보세요. Chúng tôi phải đàm phán lại với khách hàng. 무슨 뜻이에요? Chúng tôi 우리 phải 뭐뭐 해야 한다. đàm phán 뭐예요? đàm phán은 담판하다, 협상하다라는 뜻이에요. đàm phán lại 다시. 아마 한 번 담판했어요. 협상했는데 다시 해야 돼요. 그래서 đàm phán lại. Với 뭐뭐와 같이 khách hàng, 손님, 고객. 네, 우리는 손님이랑 다시 담판해야 해요. 협상해야 해요. 라는 뜻이에요. 좋아요. 여러분 잘 썼습니다. 이제는 예문 다시 한번 더 읽어보세요. Hẹn gặp lại. Yêu lại từ đầu. Tôi đang ôn tập lại tiếng Việt. Chúng tôi phải đàm phán lại với khách hàng. 조금 더 빨리 해보세요. Hẹn gặp lại. Yêu lại từ đầu. Tôi đang ôn tập lại tiếng Việt. Chúng tôi phải đàm phán lại với khách hàng. 네, 좋아요. 여러분, lại 플러스 동사 다시 하다 많이 사용하죠? 기억하세요. 위지는 동사 lại 다시 하다. 이제는 다음 표현 넘어가요. 다음 표현은 순서 보세요. lại 플러스 동사예요. 아까 표현 완전 반대로이죠? 위지는 이 경우는 또 하다라는 뜻이에요. 했는데 또 해요. 그 의미예요. 또 뭐뭐 하다. 예문 같이 해보세요. 첫 번째 예문 따라해보세요. Lần trước bạn đã thi trượt rồi. Lần này bạn lại thi trượt á. 다시 해보세요. Lần trước bạn đã thi trượt rồi. Lần này bạn lại thi trượt á. Lần trước 지난번 라는 뜻이에요. Bạn 친구한테 너 you đã 뭐뭐 했다. thi trượt는 시험 떨어지다 라는 뜻이에요. 네, thi trượt. Rồi 이미. 저번에는 너 이미 시험 떨어졌는데 lần này 이번에는 bạn 친구 lại 또 thi trượt á. 또 시험 떨어졌어요? 라는 뜻이에요. 완전 놀았으니까 á 같이 사용해요. 어떤 소식은 확인하고 싶을 때 사용해요. Á, phải không 비슷해요. 근데 여기는 á 사용하면 진짜 자연스러운 표현이에요.
지난번에 시험 떨어졌는데 이번에 또 시험 떨어졌어요? 라는 뜻이죠. 네, 좋아요. 이제는 두 번째 예문 따라해보세요. Năm nay tôi lại không hoàn thành mục tiêu. 한 번 더 해보세요. Năm nay tôi lại không hoàn thành mục tiêu. 무슨 뜻이에요? Năm nay 올해, tôi 내가, lại 또, hoàn thành 뭐예요? hoàn thành는 완성하다 라는 뜻이에요. Không hoàn thành, 완성 못했다, 완성하지 않다 라는 뜻이죠. mục tiêu는 목표. 여러분 매년 목표 세웠잖아요. 근데 작년 아마 목표도 완성 못했어요. 올해 또 완성 못했어요. 목표를. 슬프죠. 저도 매년 목표 다 완성 못했어요. 네, 여러분은요? Mọi người thế nào ạ? Mọi người có hoàn thành mục tiêu không? 좋아요. 이제는 세 번째 예문 같이 보세요. 따라해보세요. Cái gì? Bạn lại yêu lại anh ấy á? 다시 해보세요. Cái gì? Bạn lại yêu lại anh ấy á? 이 예문은 lại 두 번 나왔죠? Cái gì? 뭐라고 해요? What? 그 의미예요. 엄청 놀랐어요. 어떤 소식 들어서. 네, what? Cái gì? 뭐라고 해요? Bạn, 너, lại, 또, yêu lại, 다시 사랑하다. Anh ấy, 그 오빠, 아? 확인할 때 사용하는 표현이죠. 아? 뭐라고? 너 그 사람 또 다시 사랑해? 그 의미이죠. Lại yêu lại, 또 다시 사랑해? 또 다시, lại, 동사 lại 많이 사용해요. 마지막 예문도 따라해보세요. Tôi lại xem lại phim Hậu duệ mặt trời. 다시 해보세요. Tôi lại xem lại phim Hậu duệ mặt trời. Hậu duệ mặt trời 한국 드라마예요. 태양의 후예. 네, 그 드라마예요. 아마 이 친구가 이 드라마 엄청 엄청 좋아하니까 많이 봤어요. 그래서 tôi, 나, lại, 또, xem lại, 또 다시 보다. phim, 드라마, 영화라는 뜻이에요. Hậu duệ mặt trời. 드라마 제목이에요. 내가 또 다시 태양의 후예 드라마를 다시 보다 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이제는 lại 플러스 동사 무슨 의미인지 잘 이해했어요? 좋아요. 이제는 예문 다 다시 한번 더 읽어보세요. Lần trước bạn đã thi trượt rồi. Lần này bạn lại thi trượt á? Năm nay tôi lại không hoàn thành mục tiêu. Cái gì? Bạn lại yêu lại anh ấy á?
Tôi lại xem lại phim Hậu duệ mặt trời. 자연스럽게 한번 더 읽어보세요. Lần trước bạn đã thi trượt rồi, lần này bạn lại thi trượt á? Năm nay tôi lại không hoàn thành mục tiêu. Cái gì? Bạn lại yêu lại anh ấy á? Tôi lại xem lại phim Hậu duệ mặt trời. 네, 아주 아주 잘 썼습니다. 이제는 다음 표현 같이 보세요. 이 표현은 동사 đi, 동사 lại입니다. 어떤 행동은 하다가 다시 하다 라는 뜻이에요. 반복할 때 사용해요. 사실은 이거는 다시 하다 비슷한데 더 강조해요. 여러 번, 한두 번 아니라 여러 번 반복하니까 사용해요. 첫 번째 예문 같이 보세요. Cô giáo đi đi lại lại trong lớp. 다시 보세요. Cô giáo đi đi lại lại trong lớp. 무슨 뜻이에요? Cô giáo 여자 선생님라는 뜻이에요. Đi đi lại lại 갔다 오다 라는 뜻이에요. Đi đi lại lại. Trong 뭐뭐 안에, lớp는 교실이라는 뜻이에요. Room. 선생님이 교실 안에 왔다 갔다 가요. 그 의미예요. 네, cô giáo đi đi lại lại trong lớp. 여러분, 여기는 đi đi lại lại 많이 사용해요. 따 오다라는 뜻이에요. 잘 썼습니다. 이제는 두 번째 예문 따라해보세요. Vợ tôi cứ nói đi nói lại về chuyện đó. 다시 해보세요. Vợ tôi cứ nói đi nói lại về chuyện đó. Vợ, wife, 부인이라는 뜻이에요. Tôi, 나, 나의 부인, 나의 와이프, cứ, 그냥 라는 뜻이에요. Nói, 말하다. Nói đi, 말했어요. Nói lại, 다시 말해요. Về 뭐뭐에 대해, chuyện, 이야기, 일, đó, 그 일, 그 이야기에 대해 내 와이프가 그 이야기에 대해 말했어요. 또 말해요. 반복하게 그냥 그 이야기 여러 번 말해요. 그 의미예요. Nói đi nói lại. 네. 좋아요. 세 번째 예문 따라해보세요. Tôi học đi học lại mà vẫn chưa hiểu được. 다시. Tôi học đi học lại mà vẫn chưa hiểu được. 무슨 뜻이에요? Tôi 내가 học 공부하다이죠? 배우다. Đi học lại 공부했어요. 다시 공부했어요. Mà 근데 하지만 vẫn chưa 아직도 hiểu được. Hiểu는 이해하다, được는 가능성 표현할 때 사용하는 단어예요. Chưa hiểu được, 아직 이해 못해요. 이해할 수 없어요. 라는 뜻이에요. 내가 여러 번 공부했는데 이해가 아직 안 돼요. 그 의미예요. 네, học đi học lại 네, 좋아요. 마지막 예문 따라해보세요. Báo cáo này tôi phải làm đi làm lại mấy lần. 다시 해보세요. Báo cáo này tôi phải làm đi làm lại mấy lần. 무슨 뜻이에요? Báo cáo는 보고서예요. này, 지시형용사 이. 이 보고서는 tôi, 내가 phải 해야 해요. Làm đi làm lại. 원래 làm báo cáo예요. làm 뭐뭐 하다. làm đi 했어요. 보고서를 했어요. 근데 안 돼요. 다시 했어요. 다시 했는데 안 돼요. 아직. 그래서 한 번 아니라 làm đi làm lại 여러 번 할 때 đi 뭐뭐 lại 사용해요. Mấy lần, 몇 번 그 의미예요. 작은 수랑 얘기할 때 사용해요. lần은 번. 한 번, 두 번, 그 번, lần. 이 보고서는 내가 반복하게 여러 번 했어요 라는 뜻이에요. Làm đi làm lại. 네, 잘 썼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동사 đi, 동사 lại 잘 사용할 수 있겠죠? 네, 엄청 많이 사용해요. 좋아요. 이제는 예문 다시 한번 더 읽어보세요. Cô giáo đi đi lại lại trong lớp. Vợ tôi cứ nói đi nói lại về chuyện đó. Tôi học đi học lại mà vẫn chưa hiểu được. Báo cáo này tôi phải làm đi làm lại mấy lần. 자연스럽게 한번 더 읽어보세요. Cô giáo đi đi lại lại trong lớp. Vợ tôi cứ nói đi nói lại về chuyện đó. Tôi học đi học lại mà vẫn chưa hiểu được. Báo cáo này tôi phải làm đi làm lại mấy lần. 네, 아주 아주 잘 썼습니다. 이제는 마지막 표현 같이 보세요. 마지막 표현은 의문사 왜 같이 쓰는 경우예요. 의문사 tại sao, vì sao, sao, 왜, 왜 그렇게 해요? 왜 또 해요? 그 의미예요. 어떤 소식, 어떤 일은 봤을 때, 엄청 놀랐을 때 사용해요. 네, tại sao lại, vì sao lại, sao lại. 예문 같이 보세요. Sao lại đến muộn thế? 한번 더 보세요. Sao lại đến muộn thế? Sao lại đến, đến은 오다, muộn은 늦게 오다라는 뜻이에요. đến muộn. Thế. Sao lại thế까지 많이 사용해요. 왜 그렇게 늦게 왔어요? 라는 뜻이에요. 조금 늦으면 괜찮은데 엄청 늦으니까 아마 무슨 일이 생겨서 그래서 이유 듣고 싶어서 이 질문 물어봤죠? Sao lại đến muộn thế? 좋아요. 두 번째 예문 따라해보세요. Sao hôm nay em lại chăm chỉ thế? 다시 해보세요. Sao hôm nay em lại chăm chỉ thế? Sao 왜, hôm nay 오늘, em 동생, lại 왜 이렇게, chăm chỉ는 부지런하다, 열심히 하다 라는 뜻이에요. Thế 보통은 이 정도 열심히 않는데 오늘은 갑자기 열심히 하니까 궁금하죠? 그래서 sao lại 사용해요. 왜 오늘 이렇게 열심히 해요? 라는 뜻이에요. Sao hôm nay em lại chăm chỉ thế? 좋아요. 세 번째 예문 따라해보세요. Tại sao bạn lại nói như vậy? 한번 더 해보세요. Tại sao bạn lại nói như vậy? 무슨 뜻이에요? Tại sao lại, 왜 이렇게? Bạn 너, nói는 말하다, như vậy, 이렇게. 이상하니까 다시 물어봤어요. 왜 그렇게 말했어요? 라는 뜻이에요. 네, 좋아요. 네 번째 예문 따라해보세요. Tại sao tôi lại phải viết lại báo cáo ạ? 다시 해보세요. Tại sao tôi lại phải viết lại báo cáo ạ? Tại sao lại, 왜? Tôi 내가, lại phải, phải 뭐뭐 해야 한다. Viết 쓰다. báo cáo는 보고서. Viết báo cáo는 보고서를 쓰다. 보고서를 작성하다 라는 뜻이에요. Viết lại, 다시. 아마 이 사람이 보고서를 했어요. 근데 상사는 다시 쓰라고 했어서 궁금해요. 그래서 이 질문 했죠? 아, 높임말 표현할 때 사용하는 단어이죠. 내가 왜 이 보고서를 다시 써야 돼요? 라는 뜻이죠. 네, 좋아요. 여러분 질문할 때 진짜 많이 사용해요. Tại sao lại, vì sao lại, thế, ạ 같이 사용해요. 이제는 예문 다시 한번 더 읽어보세요. Sao lại đến muộn thế? Sao hôm nay em lại chăm chỉ thế? Tại sao bạn lại nói như vậy? Tại sao tôi lại phải viết lại báo cáo ạ? 자연스럽게 한번 더 읽어보세요. Sao lại đến muộn thế? Sao hôm nay em lại chăm chỉ thế? Tại sao bạn lại nói như vậy? Tại sao tôi lại phải viết lại báo cáo ạ? 네, 아주 아주 잘 썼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수업 끝나기 전에 한 번 더 정리해 볼까요? 오늘의 우리 lại 몇 표현 배웠어요? 네, 5표현 배웠죠? 첫 번째 표현은 그냥 동사, 가까운 곳으로 갔다 오다, 동사 lại죠? 두 번째 경우는 동사 플러스 lại, 다시 하다. 그리고 불규칙 단어도 있죠? 외우세요. 세 번째 표현은 lại 플러스 동사이죠? 또 뭐뭐 하다. 그리고 위에 하고 밑에 결합할 수 있어요. Lại, 동사 lại, 또 다시 그 의미예요. 그리고 네 번째 표현은 네, 어떤 일은 반복하게 하면 네, 동사 đi, 동사 lại죠.
마지막 표현은 어떤 일은 들을 때 아니면 어떤 일은 봤는데 엄청 이상해요. 엄청 이상하니까 tại sao lại, vì sao lại, sao lại 같이 사용해요. 여러분, lại 단어는 어때요? 네, 좀 복잡한 단어이죠. 이제부터 lại 잘 사용할 수 있겠죠? 여러분, 오늘도 아주 아주 잘 썼습니다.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Cảm ơn mọi người. Hẹn gặp lại. Bye bye.